안녕하세요. 세종리브부동산 최수상입니다. 세종시내 단독주택지 경매 매물은 자주 나오지 않아서 희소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백십 평대 후반부터 이백 평까지 넓은 택지가 모여 있어서 고급 주택지로 선호도가 높은 고운동 디 팔 블록의 토지인데요. 공원과 보행자 전용 도로를 접하고 있는 입지 최상의 백오십 평대의 경매 매물이 나왔습니다. 오늘 경매 매물의 입지를 보면은요, 특징이 교통 접근성이 좋다는 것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이 있는 고운동 디 팔 블록이고요. 공주 세종 간 메인 도로가 바로 앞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말 개통 예정인 서울 세종 고속도로 서세종 제이씨하고요, 서세종 아이씨가 가장 가까운 행복도시내 주택지이고요. 일본 국도를 이용해서 대전이나 조치원으로의 진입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정부청사, 호수공원, 한누리대로 와도 멀지 않아서 시내 생활권 인프라 이용이 편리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개통 예정인 공주 세종 간 광역 비알티 정류장도 단지 바로 앞에 생길 예정으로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에 위치합니다. 지도에서 물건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그리고 그 옆은 고운동 디 구 블록이고요. 도로 건너 앞은 다정동 단독주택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 팔 블록하고 디 구 블록 사이에 근린생활시설이 잘 돼 있어서 여기에 카페라든가 음식점들이 아주 성업 중에 있습니다. 생활하기가 상당히 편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매 토지의 경계를 보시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경계는 여기고요. 특징을 보면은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도로 앞에 하얗게 생긴 여기가 있죠. 어, 도로입니다. 시유지고요. 한 폭이 육 미터 정도 되고요. 왼쪽으로는 넓은 공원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훌륭한 토지고 디 팔 블록 입지 중에서도 가장 손꼽히는 좋은 입지의 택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오백삼 점 육 제곱미터고요. 백오십이 점 삼사 평입니다. 이어서 경매 물건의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세종시 고운동 천팔백사십 번지고요. 경매 일자는 일 차는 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에 유찰이 됐고요. 이 차가 이십오 년 사월 삼일 목요일 날 열 시에 대전지방법원에서 시작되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육 칠팔이가 되겠습니다. 물건 상태는 일 회 유찰된 상태고요. 감정가는 십이억 이천이백칠십사만 팔백 원입니다. 그리고 대지는 오백삼 점 육 제곱미터 백오십이 점 삼사 평이고요. 최저 입찰가는 한 번 유찰이 돼서 칠십 퍼센트고요. 팔억 오천오백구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그거의 십 퍼센트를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판단하기에 최저 입찰가 팔억 오천오백구십일만 구천 원이면 평당 오백육십이만 원인데요. 입지 대비 평당가는 높지 않습니다. 그 실수요자라면 이 차 최저 입찰가 수준도 좋을 듯 하고요. 투자자라면 이 차 유찰된다면은 다음에 평당 오백에서 오백이십만 원 정도에서 받으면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말씀드려봅니다. 경매 개시 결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이었고요. 배당 요구 종료일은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참고사항으로는요, 그 나대지인데요. 점유 및 임대차 관계는 미상인데, 어, 실제로는 뭐 점유나 임대차 관계는 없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으로, 어, 주택만 할 수 있지 근생상관 안 됩니다. 도로 상태는 북측으로 소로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남측으로는 폭 육 미터의 보행자 전용도로에 접해 있어서 도로 상태는 아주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토지라 특별한 건 없는데요. 대략적인 권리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에 설정된 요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습니다. 그 밑에 나머지 권리들은 매각으로 전부 다 소멸되는 권리가 되겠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이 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 근저당이라는 거 하고요. 등기된 매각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않은 것이 있냐 그랬더니 해당 사항 없다고 조사가 됐고요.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는 해당 사항도 없어서, 어, 지금 보니까 제가 살펴본 바로도 특별한 저촉사항은 없는 것으로 판단되는 안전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가격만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주변에 진행된 경매 물건하고요. 현재 급매로 나온 주변 매물을 살펴보고 낙찰하실 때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의 위치고요. 앞에 보행자 전용 도로하고 왼쪽으로 공원이 이렇게 넓게 붙어 있어서 아주 좋은 입지의 매물이 되겠고요. 작년 십이월에 낙찰된 물건인데요. 고운동 천팔백삼십오 번지였고요. 대지는 이백사 점 구일 평이었습니다. 크죠? 그리고 낙찰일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삼 차에서 낙찰됐는데요. 낙찰가가 팔억 칠천구백사십이만 원이었습니다. 평당 사백이십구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했는데요. 이십오 년 일월 이일 날 기각으로 인해서 경매 절차가 종결됐습니다. 기각으로 인해서 경매 절차가 종결됐다는 것은 대부분 소유주가 그 돈을 갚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낙찰자가 이 물건을 가져간 것으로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비슷한 최상 입지의 매물로요. 고운동 천팔백삼십 번지 매물이 지금 현재 저 혼자 가지고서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면적은 오백육십팔 점 삼 제곱미터로 백칠십이 점 구일 평입니다. 그리고 최종 조율가는 구억으로 조율됐는데요. 그러면 평당가가 오백이십사만 원이라 입지 대비 세종시 전체에서도 가장 좋은 토지인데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경매 말고 어, 직접 매물을 구입하실 분들 같은 경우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드론 영상이 이어집니다.